많은 그 엘로드의 어떤 정신을 그 쏟을 수 있는 그 수련을 하게 되면은 누구나 다 엘로드로서 이제 그런 수맥이라든지 살기맥이라든지 안 좋은 기운들을 느낄 수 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좀 색다른 질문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예전에 막 영화 같은 거 보더라도 그 터의 중요성, 그러니까 풍수지리 막 보고 막 엄청 중요하게 여겼잖아요. 그만큼 이렇게 풍수지리가 중요한가요?
네, 이제 그거에 대한 뭐 허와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중요하지 않는 건 없어요. 풍수도 중요하고 이름도 중요하고 타고난 명은 바꿀 수 없어도 운도 바꿀 수는 없지만은 운을 바꾸기 위한 어떤 개운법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노력을 많이 하시잖아요. 분명한 거는 근데 운에 영향을 주는 거는 자기 자신이라는 거죠. 운을 이길 수 있는 것도 자기 자신이고 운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자기 자신이라는 거죠. 말 그대로 그걸 믿고 행하는 분들은 그거를 실신히 감지를 하고, 제가 이제 그 전에 이제 그 유튜브 방송을 할 때 퇴마의식은 아니고요. 죽은 사람이 영혼들이 혼백들이 떠다니는 집에 대한 어떤 표현을 한 적이 있어요, 방송으로. 근데 실제 가면은 그때 당시에도 제가 그거를 느낄 때 엘로드를 느꼈어요.
네.
근데 그 엘로드를 잡게 되면은 저는 계속 이거를 한 십수년 동안 기도하고 연구를 해온 사람이라 엘로드를 잡는 순간에 그 기운을 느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엘로드가 전부가 아닌 도구 수단이 되는 거죠.
기운을 받기 위한.
받기 위한, 그걸 감지하기 위한 수단이 되는 거죠. 거기에서 이제 표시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느 누구나 엘로드를 잡으면은 아무 의식 없이 잡으면 그냥 흔들려요. 어떤 분들은 누구나 다 흔들리니까 엘로드가 무슨 효험이 있냐는 그 풍수학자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 흔들림이라는 거는 자기가 거기에 어떤 교감이 통하지 않은 거예요. 엘로드는 교감이 통하게 되면은 반드시 주변의 기운들을 느끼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교감 속에서 내가 중요한 그런 기감을 느껴서 그 기감을 느끼는 사람은 바로 나예요. 결국 내가 그 능력, 기감을 느낄 수 있는 걸 엘로드를 이용해서 도움을 받는 거지, 엘로드 자체가 아우 수맥이 있으니까 그게 아니고, 아무나 엘로드를 잡으면 그럼 다 누구나 수맥을 느끼고 안 좋은 살기맥이라 하는 그 기전류 같은 걸 느끼고 그렇지는 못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음택에는 용과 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묘자리를 가면은 움직임의 흐름들을 나름대로 이제 그런 엘로드를 통해서 보면은 그 기운의 흐름을 볼 수가 있어요. 용혈의 어떤 작용력들을 보고 사수의 작용력들을 보거든요. 말 그대로 물의 방향성의 흐름들도 보고 주변 산세의 어떤 영향들도 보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런 도구적인 부분에서 엘로드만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도구는 현재로서는 엘로드가 가장 정확한 거고, 몇몇 풍수학자들은 거기에 맞는 전문성이 있게끔 자기네들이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그걸 만들어 가지고 사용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전부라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영적인 부분을 기도로서 이제 갖게 됐고 화경을 보게 되면서 제가 이제 사주 공부도 한 15년 이상 해왔지만은 중요한 거는 어느 쪽에든 치우치면 안 돼요.
음,
풍수학자들은 풍수로만 먹고 사는 사람들은 그게 업이기 때문에 풍수가 전부인 양 얘기를 해요. 모든 그 사고의 발단 원인은 조상묘라든지 아니면 현재 살고 있는 그 터의 어떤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사람이란 존재 자체는 그럼 말 그대로 나는 여기에 쓸리고 저기에 쓸린다는 거죠. 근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결국은 자기가 기운을 누를 수 있는 사람이면은 어느 터를 가더라도 장사가 안 된 터인데 그 사람이 가서 그 장사가 잘 되는 집이 있어요. 계속 죽어나가는 터가 있어도 그거는 터의 문제가 있는 거 아니고 터를 운영하는 그 자기 자신의 어떤 기운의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운의 문제도 있었죠.
운의 문제죠.
음,
기운이라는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파동과 운의 영향이거든요.
음, 네,
운은 파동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운은 자기 스스로가 그걸 누를 수도 있고요. 터의 기운도.
네,
말 그대로 이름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개명을 했고 이름을 졌지만은 많은 이름들을 제가 작명을 해드리고 개명도 해드리고 했지만은 중요한 거는 이름이 보조수단이지 주수단이 아니라는 거죠. 이름을 바꿨다고 운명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음, 음,
서서히. 부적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난 방송에도 이제 부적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은 부적도 정성을 다한 부적은 기운이 나와요. 근데 중요한 거는 부적의 효험을 보려면은 자기 마음가짐이 더 중요한 거예요. 자신이 풀이 죽어가지고 자기 자신이 그 기운을 누르게 되면은 어떠한 부적도 그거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근데 다시 마음이 동해가지고 마음이 밝아지거나 긍정적이 될 때는 부적은 그 역할을 보조적으로 개운해 줄 수 있는 보조수단은 될 수 있거든요.
음,
그런 것들이 모든 게 이제 보조수단적인 거고 종합적인 걸 판단해야지 풍수학자의 어떤 풍수가 전부다, 묘자리가 전부다, 잠자리가 전부다. 그것도 영향을 반드시 주죠. 근데 이제 그거는 보조적인 수단이고 자신이 그 기운을 누를 수 있으면은 운을 이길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쉽지 않다는 거죠. 좋은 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물론 이제 좋다는 개념도 그거예요. 사주팔자에도 좋다는 개념은 대운이 좋다고 해가지고 10년 운이 좋다고 해서 10년 내내 좋을 수가 없거든요.
네,
세운이라는 게 해마다 운이 또 들어오고 또 운에 따라서 길흉은 나눠져 있어요. 좋은 게 있으면 모든 게 다 좋은 게 아니고 거기에 상반돼서 또 생각지도 않은 부모님이 돌아가실 수도 있고 그게 또 나한테는 아픔으로 올 수 있고 슬픔이 올 수 있고 근데 그로 인해서 또 득이 되는 거는 생각지도 않은 또 재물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부모님의 유산이 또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그게 모든 사주팔자라든지 삶이라는 거는 균형이에요. 조화하고 균형이거든요. 한쪽으로 치우쳐 있으면은 반드시 반대기운으로서 이제 그거를 조화를 이루어주는 거. 그게 이제 그런 보조수단으로 인해서 풍수도 하나의 역할을 하는 거고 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성명학도 이름도 작명도 하나의 역할을 하는데 이름 하나하나에도 말 하나하나에도 다 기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고 그걸 활용하는 데 가장 좋은 거는 보편화되어 있는 건 엘로드라는 거죠. 저도 이 추를 이용해서 다른 분들의 아픈 기운들을 감지하거든요. 중요한 거는 내가 그 기운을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진짜 제가 LA에 계신 분들이라든지 부산에 계신 분들이라든지 서울에 계신 분들이라든지 전 대전에 있지만은 추 하나 갖고도 사람의 어떤 병적인 부분, 기운의 좋고 나쁨들을 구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오랜 수련을 통해서 추와 일심동체가 되듯이 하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엘로드 추 끝에 내 기운을 다 담아가지고 땅에 있는, 터에 있는 그런 수맥이라든지 안 좋은 그 살기맥이라든지 기조들을 느껴가지고 그것들로 아, 내가 이런 안 좋은 기운들이 흐르고 있다는 걸 판단할 수 있는 거고, 그런 보조적인 역할을 도와주는 역할이 바로 이제 엘로드의 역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면은 잘못된 그 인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풍수만 전부가 아니고 이름을 바꿨다고 해서 어떤 그게 개운법이 전부가 아니고 굿으로만 또 굿을 했다고 해가지고 그게 개운법적으로 모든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간절함이 배가 될 때는 그 간절함의 결과가 있는 거고, 그만큼 운이 안 좋을 때는 단순한 그 한두 가지 어떤 방법론만 갖고는 기대하기는 운을 쉽게 바꿀 수 있는 건 쉽지 않다. 그렇지만 그 간절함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크게 바로 이제 얘기하는 이제 뭐 저 같은 경우 관세음보살님 기도법이고, 그런 간절함이 통하게 되면은 그런 것들이 한 번에 또 그런 기적처럼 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렇듯이 결과적인 거는 오랜 수련을 통해서 자기가 기감을 느끼고 기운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는 이상은 많은 그 엘로드의 어떤 정신을 그 쏟을 수 있는 그 수련을 하게 되면은 누구나 다 엘로드로서 이제 그런 수맥이라든지 살기맥이라든지 안 좋은 기운들을 느낄 수 있거든요. 또 좋은 기운도 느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기가 이게 활용할 수 있는 게 엘로드지, 엘로드가 뭐 이게 무슨 뭐 누구나 다 이렇게 흔들리는 걸 갖고 어떻게 그걸 판단하냐 하는 그런 방송을 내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런 부분은 일반적으로 오랜 수련을 통해서 자기 기운을 느낄 수 있고 또 땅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보조 수단을 통해서 얼마든지 느낄 수 있다. 그것도 그거는 허와 실에서 허가 아닌 진실된 어떤 그런 부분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일단 두 종류의 부적이 있습니다. 이쪽 한 부적에는 부적을 완성시키지 않고 제 임의대로 그냥 부적을 경면주사를 똑같이 부적 기름을 통해서 제 임의대로 쓴 완성되지 않은 부적과, 하나는 정성을 다해서 기존에 옥주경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통용되는 그런 부적을 정성스럽게 완성을 시킨 부적이 있거든요. 기운이 이렇게 안 좋은 한 곳이 있어요. 그걸 잠깐 예를 들어 가지고 부적이 그 기운을 바꿀 수 있는지 없는지를 몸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기운은 이런 식으로 기운이 나와요. 좋은 기운은 기운이 열려요. 나쁜 기운은 X자의 반응이 나오거든요. 수맥도 마찬가지예요. 수맥도 나쁜 기운일 때는 그 지점만큼은 X자이고, 그렇다고 이 전체 사무실 전체가 어떤 그 기운으로 해서 이렇게 다 모든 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귀신의 영이 있는 데는 전체적인 기운이 안 좋아요. 다 X자로 나와요. 유일하게 지금 기운이 몰리는 기운이 있어요. 몰리는 곳이. 이곳이 이제 보면은 이곳이 기운이 항상 몰려 있어요. 이곳 자체가 지금 보면은 기운이 이렇게 몰려요. 여기에 이제 부적을 놓겠습니다. 부적을 놨을 때 이게 옳은 부적이라면은 이 기운을 열어줘야 돼요. 이 부적은 이런 식으로 X자의 어떤 형태로 좋지 않은 기운을 이렇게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기운을 발휘를 못한다는 거죠.
이 기운을 보면은 제가 임의대로 이제 어떤 형식을 부여받지 않는 임의대로 그냥 부적을 쓴 거고, 똑같은 경만주사를 썼지만은 이거는 어떤 뜻이 없는 부적이에요. 부적의 효험을 떠나서 그래도 이게 옳은 부적인지 옳지 않은 부적인지를 구별할 수 있다는 거죠. 다른 이제 또 정상적으로 제가 옥추경 안에서 기도로서 이제 부적을 쓴 부적의 형태를 보여드릴게요. 이 부적 효험은 기운이 점점 바로 벌어지죠.
바로 벌어지는.
이 부적 형태가 바로 벌어진다는 거죠. 정상적인 부적의 형태라는 거죠. 보경 공덕부라는 정상적인 부적의 형태를 갖고 있으니까 이 기운이 정상적으로 열린다는 거죠. 좋지 않은 부적과 좋은 부적을 놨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쁘지도 좋지 않는 어떤 기운으로서 그 나쁜 기운을 일반적인 기운으로는 만들어준다는 거죠. 모이지도 않고 벌어지지도 않아요. 기운 자체가 모이지도 않고 벌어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옳은 부적을 갖고 내가 그 소원을 간절하게 이룬다면은 반드시 효험을 얻을 것이고 기운을 열어줄 수 있다는 거고, 자기한테 맞지 않는 부적이나 옳지 않은 부적을 쓰게 되면은 오히려 나쁜 기운을 계속 불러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꼭 부적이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풍수에 이제 활용되는 여러 가지 어떤 좋은 기운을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들이 또 어떤 그런 역할을 또 할 수도 있다는 거죠.